안녕하세요. 패밀리부동산입니다. 박촌동에 있는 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. 박촌역까지는 도보로 약 한 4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현장입니다. 앞쪽에 보이는 여기 넓은 대단지, 단지가 굉장히 넓습니다. 큰 대로변 바로 안쪽에 위치해 있고요. 저 초입 쪽에는 편의점도 위치해 있습니다. 공항철도까지는 약 2정거장 거리의 박촌역이고요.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위층으로 한번 올라와 봤고요. 네, 입구 들어서면은 정면에 이제 이렇게 키높이 신발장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예, 입구 딱 들어서자마자 주방 겸 거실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으로 방과 욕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양쪽으로 방과 주방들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이제 깔끔하게 다 올수리 된 현장입니다. 왼쪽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이 안방이 아주 굉장히 넓어요. 보시면 이렇게 넓은 안방 모습이고요. 네, 제가 봤을 때는 한 10자 정도 나오는 안방이라고 보여지고요. 샤시도 깔끔합니다. 앞쪽으로는 이제 건물은 있지만 뭐 측간거리가 적당히 있는 모습이고요. 아무래도 이제 여기가 단지 형태이기 때문에 단지들은 살짝 붙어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내부가 이제 너무나 깔끔하고요. 그 다음 이제 방 2개 가기 직전에 이제 주방 쪽입니다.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 벽 쪽에다가 냉장고 및 식탁 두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자형 상하부장 전부 올수리 됐습니다. 벽체까지 깔끔하게 올수리 된 현장이고요. 3구 가스쿡탑. 예, 바로 옆에 위치한 방은 지금 문을 이제 잠깐 수리하느라고 떼어 놓으셨고요. 이 슬라이딩 도어 쪽 문들도 전부 깔끔하게 올수리 되어 있습니다. 바닥도 장판이 아니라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베란다가 굉장히 넓습니다. 베란다가 이 영상에 담기는 것보다 실제로 보면은 좀 더 커 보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천장에 이제 빨래 건조대 시공되어 있고요. 보일러 같은 경우는 보일러는 교체한 지 약 2년 정도밖에 안 된 보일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여기 보일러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벽 쪽에 스타코 결로 방지 페인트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
예, 두 번째 방이었고요. 마지막 세 번째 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렇게 돌아보시면 욕실과 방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욕실 같은 경우 투톤 타일로 해서 수전, 수납장, 도기들, 타일까지 전부 다 올수리 되어 있습니다. 천장도 새 걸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. 마지막 세 번째 방 모습입니다. 세 번째 방 모습이고요. 예, 마루 시공되어 있는 세 번째 방 모습. 이제 이 양옆으로 해서 이제 아무래도 대단지다 같은 단지들이다 보니까 이제 옆에가 이제 시원하게 뚫려 있는 타입은 아니지만 박촌역까지 도보로 4분밖에 안 걸리는 초역세권 현장이고요. 깔끔하게 올수리된 3층입니다. 그래서 3층까지는 또 많이들 선호하시기 때문에 박촌역 쪽으로 역세권, 초역세권 올수리된 깔끔한 3룸 찾는 분들은 그래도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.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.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습니다.